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제주 지역에서 하우스에 에, 그 한라봉 종류 천혜향 어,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농가에서는 잎이 전체가 짜붓짜붓하게 작아져 있고 어, 빗자루처럼 오그러져 있습니다. 이 현상은 어, 몇 년 전에 한번 어, 토양에 에, 비료량이 많이 들어가서 그 비료량이 에, 누적돼서 계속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토양에 또 유기물 이렇게 에, 가지라든지 우리 농사에 콩깍지라든지 그런 걸 많이 뿌려서 어, 이게 토양 유기물이 많기 때문에 토양에 있는 비, 에, 비분이 에, 땅에 결합돼서 많이 잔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농가에서는 이렇게 매년 어, 비료 과다 현상으로서 생산량이 감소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전체 잎이 하나도 제대로 되어 있는 잎이 없습니다. 성한 잎이 없다는 거죠. 전 다 쪼부러져 있다. 전체가. 가원 전체가 비료 잎에 다 쪼부러져 있고, 어, 여름에 새순이 나면 어, 고온의 비분 과다에서 생장점이 잎이 다 타버리는 현상이죠. 그러나 여기 어, 조그만 조그마한 과실들이 예, 햇빛 투과가 좋으니까 맛은 상당히 좋겠죠. 그러나 어, 이 지금 현재 이 과실나무에서는 어, 비분 과다라서 어, 생산량이 많이 감소한 상태입니다. 어, 이 시량을 한번 보면 에, 수분 어, 오십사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팔팔 나옵니다. 온도 이십오 도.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디를 돌면서 이 시량을 측정해도 거의 대다수가 이씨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농가에서는 몇 년 전부터 이래 악순환이 일어나도 이 해법을 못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농가에서 제가 어, 어, 컨설팅 자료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분 오십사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팔사 나온다는 거죠. 온도 이십오 도 오 분. 그 전체가 어, 나무가 다 왜소해지고 있는 거죠. 매년. 매년 왜소해진다는 거죠. 이렇게 생장점이 타버리고 봄에 잎이 나올 때 에, 비료 과다로 인해서 생장점이 망그러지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어, 전체의 에, 나무가 어, 비료 과다라, 비분 과다로서 수세가 어, 자꾸 그 열, 약해지고 어, 생산량이 감소하는 정도인데, 어, 이런 농가를 회복시키려면 그 염분해제를 사용하고, 그리고 또 염분해제가 못하는 부분은 우리 그 이엠이라든지 미생물을 사용해서 이게 토양에 있는 비분을 분해해줘야만이 어, 뿌리가 흡수할 수 있다는 거죠. 비분 농도가 높고 잎의 함수량 부족으로서 생장점이 파괴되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어, 농가에서 컨설팅하면서 어, 지금 이 농가에서는 어, 이렇게 에, 높게 어, 쿨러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쿨러대가 어, 요 쿨러대를 이용해서 어, 수확이 끝나거나 지금부터는 어, 잎에 에, 맹물 시비를 하고 엽면 시비를 해서 생, 시, 지금 현재로서부터는 어, 농가의 컨설팅에서 바꾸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휴면기에는 어, 겨울에 상록수 잎에 영양을 공급해서 신초부터 풀어내게 내는 방법으로 어, 이 농가에서는 어, 적용할 것입니다. 어, 황금알농법 대표는 이렇게 현장에서 어, 일어나는 내용들을 어, 모두 어, 농가와 상의해서 이 기술력을 어, 계속 그 전파해드리고 어, 농가에 에, 수익이 낼 수 있도록 어, 기술을 어, 계속 가르치면서 어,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육지에서는 어, 과실수, 뭐 사과, 배, 단감, 어, 자두, 복숭아 이런 걸 다 하지만은 어, 제주, 제주도에서도 우리 황금알농법 회원들이 많이 있는데 어, 여기에서도 어, 지금 그 농업에서 어, 일부 어, 우리가 그 현장에서 애로된 어, 부분을 어, 어려운 부분을 어, 농가와 어, 만나서 현장에서 어, 풀어드리고 있으며, 황금알농법 대표는 어, 전국 어디라서 가서라도 어, 농가를 돕고 어, 정말 좋은 농사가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구월 십사일 어, 제주에서 황금알농법 대표는 어, 농장에서 어, 컨설팅을 하면서 어, 지금 어, 제주에 있는 정보를 어, 농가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황금알농법 어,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